안녕하세요, 테크닷큐입니다. 오늘은 샤오미 식스엑스를 살펴보겠습니다.
I'm feeling so hollow. Don't you know? Don't you know? I'm living in shadow.
샤오미 식스엑스는 색상이 블랙, 레드, 블루, 로즈골드, 골드로 출시되었습니다. 가격은 발매가 기준으로 사 기가 램 육십사 기가 스토리지 제품이 이십칠만 원, 육 기가 램 육십사 기가 스토리지 제품이 삼십만 오천 원, 육 기가 램 백이십팔 기가 스토리지 제품이 삼십사만 원 정도에 출시되었습니다. 저는 그 중에서 사 기가 램 육십사 기가 스토리지 골드 색상을 선택하였습니다. 다른 색상들이 더욱 매력적이었지만 가장 빨리 구할 수 있는 골드 색상을 선택하였습니다. 후면은 전체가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제는 익숙한 디자인의 절연띠와 카톡티가 매우 심한 듀얼 카메라, 그리고 지문인식 센서가 눈에 띕니다. 지문인식 센서는 말 그대로 지문인식의 기능만 가지고 있고 홈 버튼이나 전원 버튼으로 작동하지는 않습니다. 홍미 파이브 플러스와 홍미노트 파이브는 상단과 하단이 플라스틱으로 마감되어 있는데 반해 식스엑스는 전체가 알루미늄으로 깔끔하게 마감되어 있습니다. 미 라인업이라서 마감에 좀 더 신경을 쓴 것으로 보입니다. 전면에는 깔끔하게 라운딩 처리된 십팔 대 구 풀 에이치디 플러스 디스플레이와 알림 엘이디, 플래시용 엘이디, 통화용 스피커, 전면 카메라와 조도 센서가 보입니다. 하단에는 타입C 포트와 스피커와 마이크가 있습니다. 측면에는 볼륨 버튼과 전원 버튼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저가형 기기들은 누르는 느낌이 이상하고 단차가 느껴지는 반면에 이 제품은 마감이 깔끔하고 누르는 느낌이 상당히 좋습니다. 상단에는 노이즈 cancelling용 마이크와 적외선 포트도 존재하고 있어서 리모컨으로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 눈에 띄는 점으로는 삼 점 오 밀리미터 이어폰 잭이 존재하지 않고 듀얼 심이 가능하지만 마이크로 에스디 카드는 사용이 불가능합니다. 방수 방진도 물론 없습니다. 마감이 상당히 좋아 보이지만 마감이 완벽하지는 않습니다. 제가 받은 제품은 전면 카메라의 센터가 정확하게 맞지 않고 후면의 플래시도 살짝 틀어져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알루미늄이 깔끔하게 가공되어 있고 두께가 스펙상 칠 점 삼 밀리미터로 얇아서 그립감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렇지만 오 점 구구 인치의 디스플레이를 탑재하고 있고 프리미엄급 제품에 비하면 상하 베젤이 매우 넓은 편이라 폰이 엄청 길게 느껴집니다. 손이 작은 분들은 한 손으로 다루기 어려우실 것 같습니다.
또한 카메라가 이 밀리미터 정도 튀어나와 있기 때문에 바닥에 놓고 사용할 경우 불편함을 느끼실 수도 있습니다. 기본으로 제공되는 케이스 또한 카메라를 보호하기 위해 튀어나와 있어서 여전히 바닥에 놓고 쓰기는 불편합니다. 미 노트 쓰리에 탑재되었던 스냅드래곤 육육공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십사 나노로의 공정 개선을 통해 전세대인 스냅드래곤 육오공에 비해 전력 효율이 좋아졌고 샤오미 폰에서 널리 사용되었던 육이오와 비교하면 칠십구 퍼센트의 성능 향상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홍미노트 파이브에 탑재된 스냅드래곤 육삼육보다 그래픽 성능이 향상되었습니다. 벤치마크 프로그램을 돌려보면 안투투 기준 십삼만 점, 긱벤치 기준 싱글코어 천육백 점, 멀티코어 사천육백 점 정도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스냅드래곤 육삼육과 비교해보면 안투투 기준으로 지피유가 일 점 오 배 정도 더 높은 점수를 받았습니다. 사 기가 램과 육십사 기가 스토리지를 사용하여도 멀티태스킹이나 인터넷, 유튜브 동영상 시청 등에서 전혀 불만 없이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소프트웨어 얘기를 하기에 앞서 이전작인 미 파이브 엑스와 미 에이원의 이야기를 안하고 넘어갈 수가 없습니다. 이전작인 미 파이브 엑스는 미 에이원과 같은 하드웨어를 공유하고 있지만 파이브 엑스는 미유아이를 탑재하고 중국 내수용으로만 판매하였고 미 에이원은 순정 안드로이드를 탑재하고 한국에 정발까지 되었습니다. 그래서 파이브 엑스는 글로벌 롬이 출시되지 않았습니다. 역시 마찬가지로 미 에이투의 출시가 루머처럼 떠돌고 있고 미 식스 엑스도 글로벌 롬이 나오지 않을 가능성이 큽니다. 구매 예정이시라면 부트로더 언락과 다른 롬으로 바꾸는 것을 할 수 있는지를 고려해 보셔야 할 것입니다. 구 점 오에 안드로이드 팔 점 일 오레오가 올라가 있는데 애니메이션이 상당히 자연스럽고 멀티태스킹도 잘되고 모든 면에서 만족스럽습니다. 특히나 새로 추가된 제스처 기능은 아이폰 X에서 추가된 기능과 유사하지만 정말 편리합니다. 이렇게 큰 폰의 경우에 화면 아래의 소프트키를 터치하기 어려운데 제스처를 이용하면 대부분 해결됩니다. 가끔씩 스크롤을 하려다 홈화면으로 나가는 경우가 있긴 하지만 매우 유용합니다. 십팔 대 구 디스플레이를 활용할 수 있는 스플릿 스크린과 유튜브 확대 기능 모두 만족스럽게 사용했습니다. 또한 전망통 오 점 영으로 올라오면서 포지 듀얼 스탠바이가 가능해진 부분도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입니다. 삼천십 밀리암페어의 배터리를 탑재하고 있습니다. 다른 샤오미 스마트폰들에 비하면 적어 보이는 용량임에는 틀림없습니다. 밝기를 오십 퍼센트로 고정하고 유튜브를 연속 재생하였을 때 아홉에서 열 시간 정도 재생이 가능했습니다. 또한 퀵차지 삼 점 영을 지원해서 삼십 분 만에 오십 퍼센트까지 충전이 가능하고 완충까지 한 시간 삼십 분 정도가 걸립니다. 하지만 번들로 제공되는 충전기는 오 볼트 이 암페어 충전기이기 때문에 퀵차지 삼 점 영을 지원하는 충전기를 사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퀵차지가 지원되는지 확인하려면 충전할 때 번개에 원이 씌워지는 것을 확인하면 됩니다. 위의 카메라가 이천만 화소의 에프 일 점 칠오 low light 카메라입니다. 보다 밝은 이미지를 얻기 위해 소니 아이엠엑스 삼칠육 센서를 네 개 합하였다고 합니다. 센서 사이즈가 더 커진 덕분인지 regular 렌즈보다 밝은 이미지를 얻을 수 있습니다. 아래의 카메라가 천이백만 화소 에프 일 점 칠오 regular 카메라입니다. 소니의 아이엠엑스 사팔육 센서를 사용하여 대부분의 경우 매우 좋은 화질을 보여줍니다. 전면 카메라도 low light 카메라와 같은 이천만 화소의 아이엠엑스 삼칠육 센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후면 카메라에 비해 노이즈가 심하긴 하지만 전면 카메라 치고는 매우 만족스러운 화질입니다. 또한 전면 엘이디 플래시도 탑재하고 있어서 어두운 곳에서 화상통화를 할 때도 문제없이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Auto로 놓고 찍으면 빛이 충분한 상황에서는 아래에 있는 regular 카메라로 찍고 빛이 부족한 상황에서 위쪽의 low light 카메라로 찍는 것으로 보입니다. 수동 모드를 이용해 찍어보면 아이에스오 삼천이백까지 변경할 수 있지만 auto 모드로 촬영 시 아이에스오 구천육백까지 찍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화질면에서 만족스럽습니다만 오아이에스가 없는 점이 가장 큰 문제가 된다고 봅니다. 촬영 중 신경을 쓰지 않고 찍으면 많이 흔들린 사진을 얻을 수 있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동영상 촬영의 경우 포케이 삼십 프레임까지 촬영이 가능하고 slow 모드 촬영 시 칠백이십 피 백이십 프레임으로 촬영해 네 배 느리게 재생됩니다. 동영상 촬영 시 이아이에스를 지원하긴 하지만 손떨림이 많이 줄어들지는 않습니다. 차라리 regular 렌즈만 넣고 오아이에스를 넣었으면 훨씬 더 만족스럽게 사용할 수 있었을 것 같습니다. 스피커에 대해 살펴보면 삼 점 오 밀리미터 이어폰 잭 대신 흉물스러운 꼬리를 하나 넣어주었습니다. 이렇게 공간이 많아 보이는 기계에 이어폰 잭을 안 넣다니 정말 실망스럽습니다. 젠더를 이용해 음악을 들을 때는 출력도 좋았고 화이트 노이즈도 느껴지지 않고 만족스러웠습니다. 그렇지만 내장 스피커는 정말 급할 때가 아니면 블루투스 스피커 등을 이용해 듣는 것이 좋아 보입니다. 요즘은 많은 사람들이 내장 스피커를 이용해 유튜브나 넷플릭스, 개인 방송 등을 보는 것을 즐기는데 내장 스피커의 품질이 매우 좋지 못합니다. 매우 큰 소리까지 낼 수는 있지만 큰 소리에서 찢어지는 것은 물론이고 적은 볼륨에서도 제대로 된 음색을 표현하지 못합니다. 개인의 취향이라고 넘어가실 수도 있지만 저는 상당히 불만족스럽습니다.
정리를 해보면 샤오미의 홍미 파이브 플러스와 홍미노트 파이브 제품들처럼 만족스러운 디스플레이와 소프트웨어, 그보다 조금 업그레이드된 칩셋과 카메라, 하드웨어까지 합쳐져서 삼십만 원이라는 매우 좋은 가성비를 가진 핸드폰이라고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 홍미노트 파이브와 미 파이브 엑스의 구매를 칩셋 성능과 카메라 때문에 망설이고 계셨던 분들은 식스엑스나 후에 나올 미 에이투를 선택하는 것이 매우 좋아 보입니다. 이 정도 성능이면 메인폰으로도 만족스럽게 사용할 수 있을 것입니다. 단점으로 뽑은 오아이에스의 부재와 스피커는 프리미엄급 제품과의 비교이므로 가격을 생각해보면 모든 것을 용서하고도 남을 부분입니다. 삼십만 원이라는 가격을 생각하면 정말 만족스럽게 사용할 수 있는 스마트폰이라고 생각합니다. 식스엑스의 구매에 가장 큰 걸림돌이 되는 부분은 글로벌 롬이 없다는 점입니다. 이 부분을 보완하려면 에이투를 기다리시거나 부트로더 언락 후 eu롬을 설치하시면 됩니다. 자세한 방법은 네이버 샤오미 스토리 카페에 나와 있으니 방법이 궁금하신 분들은 카페에 가입하시기를 권합니다. 저는 언락까지 삼백육십 시간을 기다려야 합니다. 여기까지 샤오미 식스엑스의 소개가 만족스러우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더 유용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